안녕하세요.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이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사람은 가격이 떨어지는데 왜 이렇게 계속 호재를 전하고 난리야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고, 리플사에서 이제 또 다른 기반을 다지기 위한 새로운 뉴스가 나왔구나, 좋아, 이것들이 이제 상승에 나중에 밑거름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기반을 튼튼하게 다진 성이나 집은 쉽게 무너지지 않죠. 그런 식으로 지금 기반을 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은 소식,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면서 약간 좋은 것 같은 그런 소식, 그 다음에는 이게 무엇이여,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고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소식을 한 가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좋은 소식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X-Rapid 파트너가 하나 더 공개가 되었습니다. 리플사에서 공개를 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직접 나와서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이 회사는 비엔나에 있는 회사이고요. 비엔나라고 하니까 이제 비엔나 소세지가 생각이 나시죠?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이 핀테크 스타트업 기업의 이름은 트랜스페이고라고 합니다. 굉장히 비슷한 이름이 많죠. 트랜스 머시기 해가지고, 역시 송금 업체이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 트랜스페이고 같은 경우는 이미 스위프트 대신에 XRP 토큰을 기반으로 한 리플의 기술을 사용하여 멕시코와 필리핀 간의 송금을 개시를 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Xrapid을 사용할 예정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문 기사를 보면은 외국어로 막 뭐라고 말하고 써있고, 이제 리플 테크놀로지 Xrapid이라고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 CEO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리플사 덕분에 우리는 장래가 촉망되는 시장인 멕시코와 필리핀에 새로이 돈을 송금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었다. 이 협력 관계에서 우리는 미래에 더 싸고 안전하게 몇 분 만에 돈을 송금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Xrapid을 사용하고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하는 회사가 나타났습니다. 이 사용 후기, 고객들이 직접 말하는 사용 후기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기사가 나오면 나올수록 관련 산업을 하는 회사들은 이 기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꿩 먹고 알 먹고 이제 저희들은 확신을 가질 수 있고, 이제 리플사 측에서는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광고 효과라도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좋은 소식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잠깐 보여드렸던 그 신문 있죠? 그 신문에 이렇게 이런 부분이 나왔는데, 그 싱가포르에 대한 관계가 나와 있습니다. 리플사 이 코리 존슨의 말에 의하면은 리플사가 지금 싱가포르 재무부랑 그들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협의 중이라고 하는데 아직 결정난 상태는 아니다라고 합니다.
이거랑 정말 일맥상통하는 기사를, 그 정보를 제가 얼마 전에 전달을 해드린 적이 있었죠. 싱가포르 컨소시엄에 싱가포르 정부 기관이 참여를 하고 리플사와 다른 두 곳 은행이 참여를 해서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시행을 한 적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싱가포르 재무부 정부 기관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 리플사입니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 하니까 이제 또 떠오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제 제가 소식을 전해드렸었죠. 스탠다드 찰타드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서 해외 송금을 완료를 했는데 이제 지점이 싱가포르에 있는 지점입니다. 자, 뭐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죠. 그리고 이 스탠다드 찰타드 같은 경우는 영국계 은행이죠. 영국에는 뭐가 있습니까? HSBC가 있고 유로 엑심 은행도 있으며 이제 영국 중앙은행이 자리를 잡고 있죠. 그러면 빵형이 영국 중앙은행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2018년 2월 7일 날 게시가 된 영상이고요. 이제 최근 영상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뭐라고 했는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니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ank of England is a paid customer of Ripple's. There's another central bank we haven't announced that we're working with very active. The Bank of England is a paid customer of Ripple's. There's another central bank we haven't announced that we're working with very active. The Bank of England is a paid
예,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뱅크 오브 잉글랜드는 리플사에게 돈을 지불하는 고객이다. 그냥 고객도 아니고 우리에게 돈을 지불하는 중앙은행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힌트를 내는데 뱅크 오브 잉글랜드 말고 다른 나라의 중앙은행, 지금 리플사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다른 나라의 중앙은행이 있으나 아직 밝히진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우디 중앙은행, 뱅크 오브 잉글랜드, 그 영국 중앙은행, 그 외 여러 나라들이 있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리플사는 각국의 중앙은행들이랑 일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말할 것도 없죠. 자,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또 제가 얼마 전에 전달해드린 소식에 의하면은 마크 카니, 그 영국 중앙은행 그 뭐라고 하죠? 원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은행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우리는 2016년도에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한 적이 있고 그 후에 지금 시스템을 갈아엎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빵형은 영국 중앙은행이 그들의 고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영국 중앙은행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술은, 지금 사용하려고 준비하는 기술은 리플사의 기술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영국 중앙은행의 은행장 마크 카니는 이제 곰탱이가 저희들에게 언급을 했었던 국제결제은행의 이사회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아리송하면서도 좋은 소식 같은 그런 소식이죠. 정말 토끼굴이나 개미굴처럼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한 다리 건너가지고 한 다리 건너서 계속해서 이런 연결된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 있는데, 저희들은 지금 부분밖에 이렇게 보고 있지 못하죠. 빵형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그림을 아마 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XRP는 리플사의 사업의 중심입니다. 리플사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그 알서 브리더가 먼저 XRP 먼저 만들었죠. 100% 송금 목적으로 나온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이들의 사업의 중심이 아닐 수가 없겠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저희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스웰에 나왔던 영상 짧은 거 하나를 제가 보게 되었는데, 뭐 최근 영상은 아니죠. 그렇지만 여기서 IDT Corporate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뉴욕 Stock Exchange에 이렇게 listing도 되어 있는 그런 회사인데 이 지불 회사입니다. 여기에서 XRapid을 테스트하고 나서 이렇게 밝혔는데 영상의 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그 재생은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 XRapid을 사용하고 나서 우리의 기대치 이상의 결과를 얻었다. 더 싸고 빠르게, 그리고 이제 예약 전송이라든지 환율이 떨어질 때까지 이제 기다렸다가 자동으로 송금을 하는 그런 기술까지 이제 우리는 선보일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공식적으로 XRapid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나왔죠. Mercury FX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XRapid을 공식적으로 실사용화하는 다음 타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X-Rapid 사용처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이제 출시조차 안 될 것이라고 작년 이맘때쯤 생각을 했었던 그 XRapid이 출시가 이미 되었고 많은 곳에서 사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겨우 1월인데 6월달까지 되면은 얼마나 더 많은 곳에서 이런 발표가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오래된 소식을 잘 파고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XRP 커뮤니티 멤버 중에 이 XRP 데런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 사람은 이제 되게 많이 잘 파요. 오래된 그런 정보들을 막 파고듭니다. 두더지처럼 파고들어가지고 이제 리플 관련된 그런 정보를 계속해서 캐내오시는데 그분이 캐내오신 정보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이 XRP 데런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PDF는 시티그룹에서 발행을 한 그런 PDF입니다. 2017년도 1월 달에 나왔죠. 2년 전이네요. 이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리플을 검색하면은 이제 시티그룹에서 투자하는 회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리플사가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시티은행에서도 리플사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었다. 자, 좀 놀라운 소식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기반으로 했을 때 빵형이 얼마 전에 스위스 다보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티은행을 예로 들면서 시티은행 같은 경우는 국제 송금 분야에서 지금 최고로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은행이다. 전 세계 13% 정도를 차지한다라고 하고 이제 송금을 해서 얻는 돈이 연간 80억 달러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리플사가 성공적이 된다라면은 이런 부분은 바뀌게 될 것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아마 의미를 한 것이겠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로 얼마나 이렇게 사업에 관련돼서 이야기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시티뱅크에서 리플사에 투자를 하고 있고 빵형은 시티뱅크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했다. 이런 정도만 지금 현재 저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파헤친 것이, 이 두더지 분께서 파헤친 것이 있는데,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전에 IBM과 리플사가 함께 일을 했었다. 이것을 근거로 두 개의 PDF를 찾아내셨습니다. 자, 첫 번째 PDF는 MYSYS사에서 만들어낸 그런 PDF입니다. 여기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IBM is working with Ripple 이렇게 나오는데 IBM이 리플과 현재 일을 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IBM에서 나온 그 PDF입니다. 보시면은 IBM에서 직접 만들어낸 PDF인데 보시면 마찬가지로 리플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리플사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이 보이고 있고, 예, 여기 보면 리플 네트워크 사용되고 있다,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다, Proof of Concept 개념 증명하는데 뭐 쓰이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것이 처음에 커뮤니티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그래서 IBM이 리플사와 일을 한다고? 그럼 스텔라는 어떻게 된 거지? 그래서 이제 이것의 날짜가 중요한데 이 두 개의 PDF 모두 2016년도에 나온 PDF입니다. 보통 2016년도에 테스트를 했었어도 그 이후에 이제 그들이 다른 사업체들과 일을 하지 않았다라면은 계속해서 저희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2016년도에 리플사와 IBM이 함께 일을 했었고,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스텔라가 나오게 되죠. 스텔라가 2017년 10월 달에 IBM과 그렇게 파트너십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제드 맥케일럽은 이미 IBM이 원하는 것을 뭔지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어쩌면 스텔라를 그것에 맞춰서 개발을 했을 수도 있었겠습니다. 자, 이 이후에 이 IBM과 스텔라 같은 경우는 월드와이어라는 이제 새로운 payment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죠. 자, 아무튼 그래서 문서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저도 이거 처음에 봤을 때 엄청 들떴었는데 뭔가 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날짜를 찾아봤는데 2016년도에 나온 PDF에 의하면은 IBM과 리플사가 과거에 일을 함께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2017년도에 이제 스텔라가 끼어들면서 IBM은 스텔라의 차지가 된 것이겠죠. 자, 그래서 IBM 같은 경우도 XRP랑 굉장히 비슷한 스텔라, 그리고 이제 IBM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불만사항이라든지 그런 것을 스텔라가 해결을 했기 때문에 이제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스텔라 관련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제 잠깐 스텔라에 관해서 최근 나온 소식에 의하면은 스텔라에는 스텔라 지갑이 있습니다. SDF라는 지갑인데 Stellar Development Fund라고 해가지고 스텔라 개발 자금 지갑이 있는데, 이제 스텔라 개발자들이 계속해서 여기로 이제 막 몇 천만 개씩 이렇게 스텔라를 옮겨서 팔고 있다. 그래서 스텔라의 물량이 계속해서 풀리고 있다라는 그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소문은 아니고 이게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펀드가 자금이 어디로 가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 이제 스텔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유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텔라 역시 지금 현재 물량이 계속해서 시장에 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Xexchange에서 이번에 광고를 했는데 이거 보시면은 FC 바르셀로나 꽤 유명 클럽이죠. 축구하는데 뒤에 DXexchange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이것은 좀 제가 웃겨가지고 가져왔는데 이거 당나귀를 타고 가는 이 사람 앞에 보이십니까? BMW 마크를 이렇게 <laughs> 뭉쳐가지고 해놨는데 제가 이거 보고 엄청 웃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월요일 아침인데 이거 보고 좀 웃으시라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사람도 마음만큼은 정말 부자가 아닌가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도 좋은 소식들을 몇 가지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이 여러분들께서 이제 시야를 넓힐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편만 시청을 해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고를 클릭해 주시는 것도 저에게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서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채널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힘내서 월요일을 시작하기를 바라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